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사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유다서 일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유다서 일 장 삼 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아멘. 성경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편향됨이 없이 원문의 뜻대로 그대로 설명하고 이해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 본문을 해석함에 있어서 많은 오해 중에 하나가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이라는 대목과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에 대한 부분입니다. 일부 해석자들은 이것을 일반으로 받은 구원이라고 했으니 이와는 구별되어진 특별한 구원이 존재한다고 잘못 이해하고 있거나 단번에 주신 믿음이 있으니 이와 비교되어지는 여러 믿음이 있을 것이다 라고 잘못된 오해의 해석을 하고 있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의 구원은 오직 하나이며 또 다른 여러 믿음이 있을 수 없음을 곳곳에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갈라디아서 일 장 칠 절로 팔 절에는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하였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복음은 구약에 예언되어진 메시아, 또 그 예언을 성취하신 신약시대의 예수 그리스도 한 분 외에 다른 복음도 다른 메시아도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 믿음이 아닌 다른 복음과 믿음이 있다라고 하면 천사라 할지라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는 모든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받은 이 공통적인 한 가지 구원에 관하여라고 채워서 읽으면 다른 오해와 실수를 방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이단인 세대주의는 시대마다 구원이 다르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율법 시대가 있었고 또 은혜 시대가 있으며 또 천년 왕국의 시대, 이렇게 여러 세대로 나누어서 각각의 세대에 그 시대에 해당되어지는 구원의 방법이 서로 다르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율법 시대에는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얻으며 또 현재 은혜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십계명은 신앙생활에 아무런 영향이 없다고 극단적으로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적인 성도라면 구약의 율법의 시대에도 그들이 자신의 연약함과 죄성으로 말미암아 장차 오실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였다라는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시편 이십이 편에 나타난 다윗이 기록한 메시아의 시로 불리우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에 보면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말씀하신 내용과 동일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시편 이십이 편 십육 절에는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러나이다. 또 십팔 절에 보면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있을 때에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의 허리를 창으로 찌른 것과 또 예수님의 겉옷을 제비 뽑기하여 한 로마 군인이 차지한 것을 정확하게 예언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이와 반대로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십계명과 또 구약의 율법이 아무런 상관없는 말씀이 아니라 성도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버리지 않고 온전하게 하기 위하여 사는 삶이어야 할 것입니다. 율법으로 구원을 얻는 것은 아니지만 구원 얻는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이치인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존중되어야 하며 또 이 말씀에 잇대어 이 하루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말세를 사는 모든 믿는 성도는 오직 유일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하루도 살아내는 성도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춥고 어두운 시대를 살고 있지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게 하여 주시고 또 이 땅에 당면한 여러 문제들과 어려움들을 하나님께 아뢰오며 주의 도움과 지키심과 보호하심을 구하는 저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또 도우시는 하나님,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며 함께 공동체에 되어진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